네, 반갑습니다. 칠월 이일 화요일 아침 시황입니다. 자, 어제 말씀드린 대로 네이버 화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음, 사실 뉴스가 별로 없어요. 네, 그냥 미국 대선 이야기, 뭐 기타 그 기술주들의 이야기, 그 외에는 거의 뉴스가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훑어볼 만한 내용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자, 오늘 이렇게 이야기 좀 준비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자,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고요. 나스닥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이칠. 뭐 내용만 봐서는 올라갔구나, 좋구나 할 수 있겠는데, 다우지수가 제법 많이 오르다가 뚝 떨어져 가지고요. 헤매다가 마지막에 보합 마감이 된 거예요. 나스닥은 안 좋게 시작했다가 끝에서 올라갔습니다. 자, 이렇게 상황 보면은, 어, 경제 상황은 뭔가 조금 불안한데 기술주는 반등을 했구나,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자, 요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유럽은 다 괜찮았네요. 네. 자, 그 다음에 뉴스를 보시면 이제 국채금리가 급등했다, 이 이야기가 있는데, 이 국채금리가 급등한 부분도 이거 보셔야 되는데, 이게 뉴스가 제대로 나온 게 있을려나 모르겠네요. 자, 일단 요거 보시면, 네, 어, 채권 시장은 불안한 흐름을 보였다. 이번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전 대통령이 다시 당선될 수도 있겠다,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옵니다. 지난번에 티비 대선 토론 이후에 어, 트럼프의 이런 그 재입성 가능성이 많이 높아졌었죠. 사실 트럼프의 재입성 가능성보다 바이든이 아웃될 것이다라는 그 우려감이 더 커졌다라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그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열려 있었는데, 이번에 대법원에서 네, 면책특권에 대한 부분을 뭐 인정해주는 모습이 좀 나타났죠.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의 재입성 가능성이 훨씬 더 커졌다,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 내용이 따로 없네요. <laughs> 네, 요거 말고 다른 뉴스 보도록 하죠. 음. 여기 있다. 트럼프 발 물가 우려도 어, AI 기대는 못 꺾었다, 어떻게 등등등 얘기 있었는데, 이 트럼프와 관련된 이야기가 여기 있죠. 네. 트럼프는 이제 물가에 대한 부분들이 인상이 될 것이다. 트럼프가 이제 그 당선이 되면 물가가 더 많이 오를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모든 수입품의 십 퍼센트의 관세, 중국산 수입품은 십 퍼센트 이상 관세 부과를 예고한 바가 있다. 즉 수입 물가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구조적으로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고금리 기조가 더 유지될 것이다. 그러다 보니까 국채 금리가 계속 올라갑니다.
자, 지금은, 네, 아직까지는 단기 금리가 더 올라가는 상태이긴 합니다만, 이 장기 국채 수익률이 더 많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이 국채 금리가 올라가면요, 기준금리가 같이 내려가기 좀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금리가 내려가기 어렵다라는 식으로 가시면 되겠죠. 자, 지금 제조업 지표는 오히려 하락했네요. 네, 제조업 지표는 좋지 않게 나왔는데, 이것은 오히려 금리 전망을 끌어내리는 요인이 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의 상, 승리 가능성이 주목한 것으로 보인다. 근데 예전에 트럼프가, 어, 이 집권하고 있던 시절에는 제로금리 왜 안 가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가 있었던 부분도 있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뭐 무조건 이제 트럼프 되면은 금리가 올라간다. 이 중국과의 어떤 그 관계, 부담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네. 그 다음에 또 특이사항이 없었던 게, 음, 전부 다 이제 AI나 이런 쪽 관련한 부분들 그쪽입니다. 네. 지금 엔비디아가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. 애플이 좀 많이 올랐어요. 한 삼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. 네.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퍼센트대 대체로 상승했고요. 엔비디아는 지금 장중에 계속 약세 보이다가, 어, 목표 주가 올린다라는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좀 올라갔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, 그래서 AI를 비롯한, 어, 주요 기술 기업이 반등했다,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. 테슬라는 지금 차량 인도량이 아직 안 나왔죠. 네. 요거 발표가 아직 안 나왔는데 이 이 분기 차량 인도는 좀 감소할 것이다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. 근데 주가가 육 퍼센트 올랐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걸 두고서 아니 이거 차량 인도가 감소로 나왔는데 예상이 되고 있는데 더 많아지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하네. 그죠? 네. 요것도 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자, 아무튼 전반적으로는, 음, 기술주가 상승하면서 분위기가 좀 좋아졌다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. 자, 중국 전기차 업체 비와이디는 이 분기 중국 내 판매 실적이 큰 폭의 성장성을 보였다. 음, 그래요. 중국 내에서, 어, 판매량이 크게 늘었다라는 것은 테슬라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? 음, 글쎄, 이거 뭐, 전기차 판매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아무래도 뭐 괜찮다라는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, 오히려 비와이디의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다른 기업들의 판매량은 줄어들었을 가능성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보기는 해야 됩니다. 네. 그런 부분이 좀 있었고, 뭐, 아무튼 이런 정도? 네. 그 다음에 애완동물 업체의 추인 주, 업체인 추이의 주가는 육 퍼센트 정도 떨어졌다. 이거 지금 저기 제 아니야? 그, 어, 게임스탑, 네, 했었던, 네, 요거가 이제 지분을 육 점 육 퍼센트 갖고 있다 라는 점에서 공개된 이후에 개장 전 시간외 거래에서 십팔 퍼센트 급등했지만 장중 하락했다. 이거 사실, 어, <laughs> 게임스탑 사태를 일으킨, 어, 이런 뭐 대장개미, 네, 이렇게 얘기 나오죠. 그 표호, 포효하는 고양이, 네, 로어링 키티. 이 사람이 여기 그, 이 애완동물 용품 업체인 추이의 주가를 가지고 있다.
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될 이유가 없죠. 그러니까 이, 이게 밈 주식이라는 거, 요게 이상하게 예전에 그 게임스탑 이후에 상황이 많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. 그죠? 네, 이건 결국 좋아질 이야기가 아닌데, 그죠? 자, 네이버 웹툰 나스닥 대비 삼 일차 오 퍼센트 급락. 어, 요거 그때 말씀드렸었죠? 네, 결과적으로는 이제 떨어지는 형태로 진행이 된다. 이게 뭐 미국이나 우리가 똑같아요. 이제 상장하고 나서 뭔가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겠지만 그 이후에 좀 밀릴 수 있죠. 자, 요 부분은 일단 네이버에게는 긍정적인 소식이 될 수도 있었다라고 판단이 되지만 지금은 이제 주가 떨어지게 되면, 음, 조금 부담으로 계속 잡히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겠습니다. 네. 뭐 그런 정도. 네, 특이사항이 없죠. 네, 뉴스가 없어요. 오늘 뉴스가 없어. 그래서 오늘은 뭐 굳이 뭐 어제 그 이야기뿐만 아니라도, 네, 오늘은 네이버 화면을 볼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뉴스가 요즘에는 잘 안 나와. 자, 계속 나오는 게 이제 국채금리 어쩌고저쩌고, 그 다음에 K방산 반사이익이 기대된다, 이런 얘기 좀 있죠. 자, 세계 각국의 방위 수요가 증가가 계속되면서 K방산이 반사이익을 볼 것이다. 음, 이게 지난번에 나왔던 거긴 한데요. 네, 트럼프가 압승을 하면서, 이것도 트럼프인가요? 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주가 흐름이 이렇게 진행됐었다라는 거고요. 네, 별로, 음, 저는 근데 방산주는 잘 안 끌리더라고요, 요즘에는. 네, 너무 많이 올라서 그럴 수도 있겠어요. <laughs> 자, 아무튼 뭐, 그렇다인데, 음, 국내 방산업체의 주가 강세가 미국 대선 이벤트에 영향을 받고 있다 분석이 됐다. 트럼프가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면서 이거랑, 네, 트럼프는 토론 중 북대서양, 아, 이것 때문에 나토와 관련해서 나토를 위해 우리가 왜 거의 백 퍼센트 돈을 지불해야 되느냐, 방위비 분담하자. 우리가 우리나라 문제도 합니다. 문제이기도 한데, 자, 동맹국에 대한 방위비 분담을 언급함에 따라서 이제 그 방산주들의 어떤 판매량이 늘어날 것이다. 네, 이렇게 뭐랄까, 어, 방위비 분담 안 한다. 꺼져라. 우리가 뭐 보충하겠다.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올 수도 있고요. 그죠? 네, 동맹국들이 이제 자체 예산으로 방위에 힘써야 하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. 그래서 무기 수입을 늘릴 수 있다. 근데 이 K방산에 대한 부분들은요, 그럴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올라가긴 조금 애매합니다. 왜냐면 유럽 쪽에서 아시다시피, 어, 이제 뭐 다른 나라 거 사지 말고 유럽 거 사자. 유럽에서 유럽 거 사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. 이런 식으로 얘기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, 물론 우리도 열심히 수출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, 이런 분위기로 인해서 뭐 트럼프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 어떻기 때문에 이렇게 하기는 조금 애매한 거고요. 네. 자, 세계 곳곳에서 들리는 총성. 지금 뭐 중동 지역의 문제가 좀 많기도 하고요. 여기저기서 전쟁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진행되는 모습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K방산의 수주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. 네.
한국산 무기가 좋긴 좋은가 봐요. 네. 어, 뭐 아무데나 갖다 써도 되고, 네, 정확도도 좋고, 파괴력도 좋고, 뭐 그래서 기술력은 좋긴 좋은가 본데, 음, 지금 K방산주들이 그때 많이 올라온 상황이 있기 때문에 얼만큼 더 올라갈 수 있을런지, 가능성 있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죠? 네. 아, 그렇구요. 음, 글쎄, 그 다음에 포지션은 뭐 특이사항은 없죠. 네. 무슨 모건스탠리가 이제 엔비디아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다라는 거 그때 한번 있었고, 바이든이 흔들리니까 친환경 에너지주들 흔들거린다. 이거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. 네, 한화솔루션, 씨에스윈 여기 있는 것들, 네, 매도 의견 다 들었었던 종목들인 거 아시죠? 네. 어, 요거는 사실 이제 어, 바이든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부터도 계속적으로 좀 하락세 보였었던 부분들 중에 하나인데, 네, 정책적인 부분에서의 변화가 확실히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, 어, 친환경 관련한 종목군들 또는 이제 전기차 관련한 종목군들도 지금 사실 안전하다고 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네, 이 신재생 에너지, 에너지 저장 장치 이런 것들까지 다 같이 떴었던 부분이었는데, 전기차도 아이알에이, 네, 에 대한 부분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다라는 얘기 나오니까 안심하기 어렵습니다. 그래도 지금 테슬라가 열심히 꾸준히 상승함에 따라서 그런 분위기를 우리, 어, 이 이차전지 주들이, 네, 연결해 나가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제는 그래도 잘 올랐는데 오늘도 계속 진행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. 네. 자, 아무튼 그런 거 있었고, 어, 뉴스가 뭐 다 트럼프 당선 전망에 어쩌고저쩌고 뭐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. 첫 거래 상승 마감했는데 기술주 조금 올랐고, 뭐 테슬라 조금 올, 테슬라 올랐고 어쩌고저쩌고 등등등. 네, 계속 요, 요 이야기밖에 없죠. AI 반도체 믿습니다. 주가가 떨어지면 바로 서학개미들이 죽는다. 이것도 좀 문제야. 엔비디아의 주가 떨어지자 엄청나게 매수한다. 이거 바로바로 안 올라갑니다. 네. 왜냐면 미국 쪽에서는 AI 관련한 부분에서의 어떤 약간 고점이다 뭐 이런 인식들도 있, 있잖아요. 아직 멀었어요. AI 쪽은 더 성장해야 되고 실체도 당연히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성장할 거예요. 그럼 사놓는 게 좋지 않겠느냐인데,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해놓은 상태 된다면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 없거든요. 조정을 한번 받게 되면 부담감이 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받고 다시 갈 수 있는데, 개인 투자자들이 이 구간을 잘 못 견뎌요. 매수해놓고 나서 주가 떨어지잖아요. 그럼 잘 못 견딥니다. 주가 상황 보시면 지금 뭐 이렇게 뚝 떨어질 때 매수 많이 하고 살짝 올려놓고 이렇게 움직임이 계속 나오잖아요. 근데 주가 떨어질 때 매수한다고 해서 무조건, 네, 다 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이제 변동성이 취약한 이유는 뭐겠습니까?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일일 수익률의 세 배를 추종하는, 그러니까 이 단기간에 뭔가 급등할 때 돈 벌자라는 식으로 해서 매수가 들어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, 네, 어, 아무리 더 많이 갈 수 있다고 하더라도 많이 올라갈 주식도 주가가 한 번씩 조정을 받게 되면은 거기에서 그걸 가지고 믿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쉬운 결정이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. 네, 변동성 이겨낼 수 있는 분들만, 네, <laughs> 대응하시기 바랍니다. 니콜라 또 십 퍼센트 폭락했다. 얘 그냥 다시 저거 되는 거 아니야? 이제? 어, 이거는, 네, 다시 상장 폐지로 가는 건 아니겠죠? 네. 아이고, 최근 상장 폐지를 면하기 위해 삼십 대 일의 액면 병합을 발표했는데, 계속 떨어지잖아요. 네. 그러니까 이거는, 이, 이 꼼수죠, 꼼수, 꼼수. 주가를 일 달러 이상으로 올-, 끌어올리려는 꼼수. 근데, 네, 지금 이렇게 계속되고 있으면은, 음, 애매하네요. 그죠? 네. 그, 회생 가능성은 낮다. 네, 회생 가능성이 낮다. 니콜라는 안 된다. 네콜라가 좋다. 어, <laughs> 사이다가 좋다. 뭐 이런 건가? 네, 아무튼, 네, 니콜라 쪽에 분위기가 별로 안 좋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. 네, 다른 전기차 관련주들은, 네, 괜찮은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. 그죠? 음, 그 외에는 특이사항이 지금 따로 없죠? 네, 국제유가 좀 올랐다는 얘기 있죠? 네, 중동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. 이거 계속 그냥, 네, 이야기하는데, 이스라엘이, 하, 전면전 가능성을 계속 높이고 있다. 이스라엘 그만했으면 좋겠다. 진짜. 네, 다 좋은데 이제 그만했으면 좋겠어요. 전쟁 좀 그만하자라는 거. 그 다음에 칠월 사일 미국이 휴장이죠. 그래서 휴가철 휘발유 수요 증가에 대한 우려도 국제유가 급등에 한몫했다. <laughs> 예, 이거는 좀 억지 같아요. 그죠? 휴일에 기름 많이 쓰니까, 어, 기름값 올라간다. 이거는 조금 애매할 수 있겠지. 대신에 이제 허리케인, 미국은 이제 허리케인이 이제 그 중요한 이슈가 되긴 하잖아요. 그래서 요게 이제 지금 이제 폭풍을 만들어내게 되면, 네, 이 석유 인프라에 피해를 줄 가능성이 있다. 예전에도 한번 그랬던 거 있어요. 태풍 때문에 어, 이렇게 석유 생산에 차질이 빚어지고 그래서 유가가 올라갔었던 적이 좀 있었습니다. 뭐 그런 정도이고요. 음, 예, 미국 대법원이 대선 결과 전복에 따른 트럼프 면책, 면책 특권을 인정했다. 네. 이런 거, 네. 뉴스 끝이죠? 네, 없습니다. 네. 그러네요. 네, 요즘에 뭐 비트코인 조금 떨어졌나요? 네, 뭐 그런 모습 조금 있고. 역대급 바이코리아 상반기 외국인만 웃었다. 외국인 매수하는 거 좀 잘 보세요. 네, 외국인들이 이십삼 조. 네, 이, 와, 씨. 외국인들이 매수 많이 한 거 삼성전자, 하이닉스, 현대차. 개인들은 뭐 샀다고? 네이버, 에스디아이, 엘지화학. 참. 어, 매, 가장 많이 매도한 거 현대차, 삼성전자, 하이닉스. <laughs> 뭐 반대로. 완전 반대로 돼 있네요. 그죠? 네. 자, 우리가 잘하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네, 수익 나는 쪽으로 따라가는 게 맞는 겁니다. 아시죠? 네, 수익 나는 쪽으로 따라가는 게 맞습니다. 삼성전자 이 퍼센트대 수익이라고 하는데, 저는 우리는 이거보다 더 많이 수익 났으니까 괜찮아요. 네, 하이닉스 육십육 퍼센트 수익이라는데 우리는 백 퍼센트 넘었으니까 괜찮아요. 현대차 사십칠 퍼센트 수익을 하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그죠? 자, 우리가 외국인보다 더 잘하고 있는 거고, 외국인들이 우리를 따라하는 건지 우리가 외국인을 따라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잘하고 있는 거니까 이대로 쭉 끌고 나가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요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. 뉴스 볼만한 게 별로 없기 때문에요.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. 어, 일단 어닝 시즌으로 계속 다가가면서 어, 그 실적 기대감이 높은 종목들 위주로 계속 보시는 게 맞고요. 이번 주는 말씀드렸다시피 오늘, 어제하고 오늘 요 정도는 약간 변수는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변동성에 대해서 주의하시면 되고요. 서서히 주 후반으로 다가가면서 어, 이제 주가 상황에는 긍정적인 모습이 나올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정도까지만 보고 어, 우리가 가시면 되겠죠. 오늘까지는 조금 네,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대응해 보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저는 장중시황 때 다시 오겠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.